이거를 먼저 그랬어 언니한테. 언니 아파가지고 자주 지금 짜증냈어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두구두구. 별건 아니에요.
두구두구두구.
근데
어.
일단 열어봐요. 별거 아니에요, 진짜로. 별거 아닌데?
그런 게 어딨어요.
그냥 열어보세요.
우선 감사합니다.
네. 그거는 저거랑 같이 쓰는.
아, 이거 뜯어지지가 않네. 이게 <laughs> 우와, 이거 그거예요?
그거 그거 삼각대인데
삼각대예요? 와, 진짜 커. 우와, 엄청나다.
근데 이거랑 같이 쓰는 거예요. 이게 조명이거든요.
아, 진짜? <laughs> 어떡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조명?
조명이에요, 조명.
미치겠다.
근데 막 읽어보니까 조명 쓰는 거랑 안 쓰는 거랑 되게 차이 난다고.
그럼요. 아니, 저 진짜 조명 사려고 했어요.
막 그래서 선생님이
정말로. 저 백 명 넘었는데 아이패드 사기 싫어가지고 조명 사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정말로. 너무 감사해요.
근데 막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리뷰는 괜찮은데 이거 조명은 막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그냥 한번 써보시라고.
우와. <laughs> 눈물 나는 거 아니야? 눈물 나는 거. 우리 오늘 이거 들고 촬영해요. 어떡해. 너무 감사해요. 이거 엄청 비싸잖아요. 아, 나는 진짜 이만한 거 핸드폰에 다는 거 진짜 허접한 거 보고 있었는데.
아니에요. 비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선생님이 사, 사면 되니까.
우와. 어떡해. <laughs>
원래 소모품이 그렇잖아요. 소모품이 막 사기에는 좀 아깝고.
우와. 이거는 뭐예요?
그거는
아, 이거, 이거 지금 정말 너무 시끄러웠어?
왜 어, 물 줄게. 아니, 아니, 물 마시고 싶어서.
어떡해.
보리차?
아니, 이거 나 진짜 이거 절대 못 받아.
왜 못 받아요? 내가 그걸 뭐 했어?
절대 못 받아.
그거를.
와.
음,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친구들.
아니.
그거는 가져가요, 오늘 롯데. 여기 물 마셔?
<laughs> 너무, 너무 진짜. 어떡해.
그래서 필요할 것 같아서 저번부터 아니
이게 제일 비싸.
구독자 백 명인데.
그래도 더, 더 좋은 화질을 위해.
저는 이것은 음, 뜯지 않겠습니다.
왜요?
너무 감사해요, 일장님.
안 쓰는 건 어떡하려고?
이거는, 이거는 뜯겠습니다. <laughs> 어떡해, 너무 감사해요.
유튜브 번창하세요.
감사합니다. 눈물이 주룩주룩.
번창하셔요.
이거 그래서 뭐 하고 있어? 응? 응?
짜잔.
따라라라라. 이것은 무엇인가요, 인정님?
음. 이것은 벨브 샴페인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혼자는 절대 마실 수 없는. 왜냐면 오픈하면 다 먹어야 되거든요. <laughs> 김 빠져요. 참 예쁘죠?
예쁘다.
예쁘죠?
저 그래도 이제 연기도 잘한다요? <laughs> 오!
새로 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약간 더 작아 보이는데 아닌가?
음. 근데 맞아요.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비율이 이렇게 팔다리가 좀 기, 호리호리하지 않으면은 좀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 좀 정신을 차리면 좋을 텐데. 아직도 철딱서니가 없는 거.
뭐를 해?
특별히 뭐를 안 해도 되잖아.
그럼요.
음. 근데 대부분 그렇기는 하죠. 그 같은.
네, 그런, 그런 느낌. 같은 그거긴 했는데 저는 그게 진짜 싫었거든요.
음, 그쵸.
근데 절대 참을 수 없어.
근데 아,
<laughs> 가끔 버거워.
어.
어, 아, 깜짝이야. 완전 졸고 있었어?
그렇게 깡패짓 하면 안 돼.
이게 이렇게 벗기고 보니까 때가 진짜 많이 탔구나.
걔네가 때가 잘 타요.
이거 그냥 거기서 씌워준 거거든요.
음.
그 애플에서 이거 이렇게 아예 붙어있는 게 나왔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색깔이 너무 안 예뻐서
아, 어, 왜 그랬지, 애플에서?
막 이상한 주황색이랑 검정색이랑 이런 게 있는데
음, 근데 여기 거 진짜 예쁘던데. 가격도 되게 싸요.
이거 더 너무 예쁘다.
이거 이만 오천 원인가?
음, 진짜 싸다.
괜찮죠?
네. 이거 붙어있는 것도 있어요, 아예?
붙어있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그것만 아니면 이것만. 근데 이거에는 못 붙이니까.
어. 내 거 보니까 또 화질 안 좋죠. 선생님 거 보다가 익숙해져야 돼.
근데 저거보다 나아요. 저거 싫어요.
응.
하나, 둘, 셋.
어, 나 머리 하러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
지금 머리 예쁜데?
색이 너무 바래졌어. 색이. 탈색.
아, 너무 센 카메라인 걸 내가 까먹었다.
손가락이 짧아.
귀가 거의 그냥 빨간색이네.
귀 빨개지네. 입맛이 없어가지고 물만 좀 뿌려주고. 우리는 뭐 시켜 먹을까? 친구들.
아니요, 우리 이거 먹으면 충분할 것 같은데.
그래요? 응. 저녁 안 먹어도 돼요?
인장님 저녁 드셔야 돼요? 잘 안 드시죠? 저녁. 오늘은 밥을 안 먹었어요. 근데 어제 저녁에 언니랑 그거 발레 끝나고 어제는 점심을 못 먹어서 네. 배가 고픈 거예요. 네. 그 발레 끝나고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열 시에 끝, 그 아홉 시 반에 끝나잖아요. 네. 그래서 열 시에 먹었어요. 저녁을. 뭐 드셨어요? 그 시간에 드시면 이사카야 가서 음, 굴튀김이랑.
약간 이런 색깔.
우와, 우와, 우와.
이런.
우와, 우와.
조금 하고 지금 강하게.
짜라라라라. 인조미 너무 감사해요.
강하게. 여기 핸드폰 끼고 하는 건가 봐요.
예쁘다.
집에서 화장할 때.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하고 우리 이거 놓고.
이거 귀여워가지고 샀는데 <laughs> 쓸 일이 없어. 플러스야. 왜 이렇게 진짜 많아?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약을 먹여야겠다.
이거는 나중에 십만이 되면 다음 기회에. <laughs> 플러피.
싫어, 플러피.
Hello. 구, 굳었어.
네.
얼었어.
허허허.
<laughs> 어우, 오, 오. 플러피. 땡.
아, 그래요?
네, 그 어디였지? 여기.
거기 집에?
네.
음, 일월에 언제 가야 되지?
어디지? 지방을 기억이.
주말에 한번 날을 잡아야 되나? 일월에?
어, 언니 건 이거네. 트릭시. 얘 너무 귀엽다. 디제이. <laughs> 이름이 왜 아나스타샤.
음, 이거 맞아.
록시.
<laughs> 한 자리 차지했어요?
이건 뭐지?
그거는 이거 뚜껑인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단.
안녕. 인정님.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 빨간 옷 입었어야 되는데.
안녕. 아, 맞아.
너무 우리 시꺼.